안녕하십니까. 지혜로 사는 하루 잠언 산책입니다. 오늘은 십 장을 묵상해 보겠습니다. 먼저 잠언 구 장 퀴즈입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잠언 구 장에서 의인화시킨 이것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지혜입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괄호 안에 들어갈 단어를 넣으시오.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고 명철의 길을 행하라. 어, 세 번째 문제입니다. 괄호 안에 들어갈 단어를 넣으시오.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. 오늘은 잠언 십 장을 묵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본장의 테마는요, 의인과 악인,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를 대조시킵니다. 일 절에서는요, 일반적이고 서론적인 방법으로 암시한 후에 계속해서 대조시키면서 이야기를 전개합니다. 먼저 이 장에서 칠 절은 지상의 부귀를 소유함과 소유하지 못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팔 절에서 십사 절은 입술의 사용 방법의 차이와 그들의 생애에서 형통의 차이를 말해주고 있습니다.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그리고 이십육 절은 축복과 파멸에 대하여, 그리고 이십오 절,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은 두 종류의 사람들의 결과적 차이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이 잠언 십 장의 내용인 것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깨달은 것 한 가지를 나누고 싶습니다. 십이 절을 보면요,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. 본문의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에요. 이 구절을 읽으면서 저는 이런 구절이 떠올랐습니다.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인데요. 그런즉 믿음, 소망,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. 왜 이렇게 말을 했을까요? 아마 오늘 구절에서 말해주고 있는 이 사랑의 기능에 대한 부분이지 않겠습니까? 본문은 솔로몬의 잠언입니다. 일반적으로 본문을 시작하는 형식을 보니까 서로 대조하며 전개시키는 방식인 미움과 사랑을 서로 대조시킴으로써 결과들을 고스란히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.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? 미움은 다툼을 가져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려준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. 허물이 무엇입니까? 영어로 보니까요, 어, 동일한 그 뜻은 sins라는 거예요. All sins.
죄, 범죄, 위반, 반역, 죄를 뜻하는 것이죠. 모든 죄를, 모든 범죄를, 모든 반역을 이 사랑이 가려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허물들을 다 용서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? 이런 예수님의 사랑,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, 그리고 우리 또한 주님께 고백한 사랑, 이 사랑은요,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사랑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. 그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려줄 수 있는 은혜뿐만 아니라 그 은혜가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여러분의 삶 가운데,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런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이 계속해서 일어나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